학문의 즐거움. 히로나카헤이스케 지음, 방승양 옮김, 김영사. 왜 배워야 하는가? 사람은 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앞에서 사고력을 기르기 위해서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나도 그 답을 잘 모른다. 모르면서 공부했다고 하는 편이 더 맞을 것이다. 그러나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대답하는 말이 있다. 여기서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인간의 두뇌는 과거의 사건들뿐만 아니라 과거에 얻은 지식도 깨끗이 잊어버리게끔 되어 있다. 기억한 것을 잊는 능력은 컴퓨터나 로봇에는 없는 인간 특유의 장점이며 동시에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 특유의 망각이 장점이 되는 경우는 많다. 일상생활을 해나가는데 잊어버려도 아무 지장을 초래하지 않는 사소한 일들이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거나 좋지 않은 사건이나 언짢았던 일들이 잊혀지지 않는다면 사람은 틀림없이 신경쇠약에 걸리거나 심한 경우 그로 인해 정신병원에서 여생을 보내게 될지도 모른다. 잊어버릴 수 있다는 능력은 이러한 점에서 대단히 소중한 것이라고 하겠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단점으로 나타날까? 예를 들어 고등학교 때 얻은 지식을 대학에 들어가서 잊어버리거나 대학에서 배운 것을 취직하고 나면 잊어버리는 경우 등일 것이다. 또는 자격증을 따기 위해 열-, 힘들게 공부한 지식이 자격증을 따자마자 잊혀진다 등가 하는 일도 망각의 단점으로 나타난 예이다. 여기에서 열심히 공부해도 결국 잊어버리게 되는 것을 왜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하는 문제가 나오게 된다. 나는 그러한 질문을 하는 학생들에게 그것은 지혜를 얻기 위해서가 아닐까라고 대답할 것이다. 즉 공부하는 과정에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살아가는 데 있어 대단히 중요한 지혜라는 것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한다. 이 지혜가 만들어지는 한 공부한 것을 잊어버린다고 하더라도 그 가치는 여전한 것이다. 결과적으로 배우는 것은 낭비가 아니다. 그러므로 많이 배우고 많이 잊어버리고 다시 많이 배우라고 말하고 싶다.
그러면 도대체 지혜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대단히 애매하기 때문에 쉽게 분석하기는 힘들지만 인간의 어디에서 만들어지는가는 확실하다. 지혜는 두뇌에서 만들어진다. 그렇다면 지혜가 두뇌의 구조와 어떤 관계가 있으리라는 추측을 할 수 있다. 인간 두뇌의 특성을 밝히기 위해서는 원숭이 같은 동물의 두뇌보다는 컴퓨터나 로봇과 비교하는 것이 쉽고 빠를 것이다. 앞에서 내가 잊어버린다는 것은 컴퓨터나 로봇에는 없는 인간 특유의 능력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것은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없다. 인간의 두뇌는 백사십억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습득한 지식을 그 속에 축적하고 있다. 다만 컴퓨터는 기억한 것을 자유자재로 백 퍼센트 끄집어낼 수 있는 데 비하여 인간의 두뇌는 기억한 것의 극히 일부분밖에 끄집어내지 못한다. 그러나 뇌에 수많은 정보를 축적하고 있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다. 따라서 사람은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뇌에 축적한 후에 끄집어내지 못할 뿐이라고 하는 것이 보다 정확한 표현일 것이다. 이것을 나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여유라고 생각한다. 이 경우에 여유는 수학적인 의미로서의 여유다. 즉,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정보는 얼마 되지 않지만 방대한 양의 정보가 바로 꺼내 쓸 수 없는 형태로 뇌에 축적되어 있는 것이다. 전자에 대한 후자의 비율의 크기를 여유라고 부른다. 지혜라는 것은 사실은 사람의 두뇌에 있는 이 여유에서 만들어진다. 예를 들어 문과 학생이 졸업 논문을 쓰는데 고등학교 때 배운 수학의 인수분해를 꼭 사용해야 할 필요가 생겼다고 하자. 그런데 그는 그동안 문과 공부만 해왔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완전히 잊어버렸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도서관에 가서 찾아보든지 이과 친구에게 물어보든지 어떤 방법을 강구할 것이다. 그가 인수분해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자마자 아, 그렇군, 이런 거로군 하면서 옛날에 배운 것이 생각날 것이다. 왜냐하면 그의 머릿속에는 고등학교 시절에 배운 인수분해에 대한 기초지식이 무의식 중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인수분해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그것을 이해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그는 단숨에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와 같이 바로 꺼내 쓸 수 없는 형태로 뇌에 축적된 지식은 영원히 끄집어낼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수고와 기회를 제공하면 얼마든지 꺼내 쓸 수 있다. 인간의 두뇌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지혜에는 이런 측면이 있는데 나는 이것을 지혜의 넓이라고 부른다. 이 지혜의 넓이는 계속 공부하고 잊어버리는 사이에 두뇌 속에서 자연스레 키워진다. 인간의 두뇌는 컴퓨터와 달리 일을 광범위하게 보고 생각할 수 있다. 즉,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하는 등의 사고 태도를 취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컴퓨터에 영화를 보여주더라도 컴퓨터는 그것을 감상하지 못한다. 하나하나의 영상이 독립된 화면으로 보이고 연속된 장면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의 영상을 보면 그 이미지를 확실히 남기고 영상 사이의 짧은 시간을 무시하여 다음 영상의 이미지와 중첩시킬 수 있다. 이것은 인간의 두뇌가 어떤 때는 민감하게 움직이고 어떤 때는 둔하게 일을 하면서 자극에 대한 반응의 여운을 남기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인간의 두뇌는 불연속적인 것을 연속적으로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인간의 두뇌가 가지고 있는 이 관용성은 사리를 판단할 때도 발휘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연상이다. 문장, 특히 시나 격언 같은 것을 읽을 때 우선 그 말에서 연상되는 다른 말을 생각나는 대로 열거한 다음에 열거된 말 몇 개를 조합해서 새로운 말을 만들어 본다. 이렇게 한 후 원래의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더 깊고 새로운 의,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러한 연상작용도 말의 뜻과 느낌의 폭을 갖게 하는 뇌의 관용성에서 비롯된다. 또 연상은 여러 개의 다른 것들 사이에서 공통점을 찾아내는 뇌의 작용과도 관계가 있다. 수학의 간단한 예를 들면 원과 삼각형의 공통점은 평면을 안과 바깥에 둘로 분할하는 성질이다. 디귿자에는 이러한 성질이 없다. 팔자는 평면을 세 부분으로 나눈 것이다. 실생활에서도 의견을 종합할 때 서로 다른 의견의 공통점을 발견하는 능력은 대단히 유용한 것이다. 이와 같이 사람은 폭넓게 생각하게 마련이고 또 그래야만 사고가 발전하고 깊어지게 된다. 나는 앞에서 인생에는 깊이 생각해야 하는 시기가 있고 사고력을 키우는 것이 공부하는 목적 중에 하나라고 말했다. 바꿔 말하면 지혜의 깊이는 공부를 통해서만이 비로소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의 두뇌는 인간 특유의 폭넓은 사고의 훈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깊이 생각하는 힘, 즉 지혜의 깊이가 키워지지 않는다.
지혜에는 넓이가 있고 깊이가 있고 힘이 있다. 지혜의 힘이란 결단력을 말한다. 우리가 인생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은 퀴즈나 테스트처럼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인생의 문제는 상당한 시간을 들이지 않으면 진정한 해결이 불가능할 뿐더러 문제 그 자체의 진위조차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긴 시간을 들여서 모든 것을 알아내기 전에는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겠다는 태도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 현대의학의 수준으로는 몇 퍼센트밖에 해명되어 있지 않은 어떤 난치병이라 할지라도 의사는 눈앞에서 고통받는 환자에게 무엇인가 처방을 내려야만 하는 것처럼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어느 순간에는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 한 단계 뛰어넘어 앞으로 나아가는 비약을 해야 한다. 불연속적인 것을 연속적인 것으로 유도하는 두뇌의 관용성은 비약하는 것을 비약이 아닌 것 같이 생각할 수 있게 한다. 따라서 사람은 비약할 수 있다. 이것은 컴퓨터나 로봇에는 없는 인간만이 가진 능력이다. 결단할 수 있는 힘, 어느 순간에 얏 하고 비약할 수 있는 힘, 이러한 지혜의 힘은 인생과는 직접 관계가 없어 보이는 공부하는 가운데서 키워지는 것이다. 지혜에는 내가 말한 것 이외에도 몇 가지 측면이 더 있을 것이다. 어쨌든 왜 배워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나는 지혜를 닦기 위해서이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다.